아, 저희가 아까 실수를 해가지고 다시 이거를 영상 하는데, 야, 니 옆으로 가.
알았어. 알았어. My name is 승주추.
이거를 뜨뜻한 물에다 해야 된대요, 제 친구가. 어떻게 이렇게 부어? 그냥?
좀 부어, 부어. 더 부어.
야, 이거 틀렸잖아.
잠깐만.
그러면 한번 가루국을 만들어 볼 거예요.
어? 됐어. 이렇게 하는 거야.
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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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할게, 내가. 니 겁나, 니 겁나.
아니, 아니. 괜찮아. 나 잘해. 됐다. 얘 더. 이렇게 돼야 돼. 알겠지? 오, 야!
왜? 괜찮아.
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돼야 돼.
저기 뭐 조금밖에 안 나가네. 오, 붙어, 붙어. 음, 하나씩.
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초코부터 씻어야 돼.
음, 이거 어떡해.
아니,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
어.
이렇게 찍어.
오, 내가 맨날 유튜브 동영상 한 번씩 보고 해가지고
미끌미끌 해가지고 잘 안 찍혀.
잘 안 찍히네요.
푹 해야 돼요. 어? 이제 가루를 푹 해서 또 먹어보세요. 오호. 어때요?
뭔 맛인지 모르겠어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물을 너무 많이 했나봐.
아니, 원래 이렇게 드셔요. 얘는 맛이 없어. 아무 맛이. 찍어서. 얘를 많이 찍어야 돼요. 네 개씩 먹으면 되거든요.
음, 맛은 제가 괜찮아요. 누구 취향에 따라 저기 할지 모르겠지만.
이렇게 왜 다시 갈 거야?
아니.
이걸 맛있다고 하는 분도 있으실라나 근데.
나 이걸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좀
특이한 거지. 음. 맛은 있어 근데. 가루국 치고는 괜찮아. 사과사탕보단 아니야.
사과사탕 왜?
완전 맛있어.
깜.
그냥 손으로 먹도록 할게요.
저도 괜찮아요. 저희 손 깨끗해요. 걱정 맛이 없어. 나 엘리베이터에서만 봐줘. 수학학원이 영어 아파트 쪽에 있어가지고 아파트에 들어가거든. 내가 수학학원. 나도 먹을래.
너 먹어. 손으로. 음. 이상으로 정체불명의 떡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.
안녕. 게스트 추승주예요.